용인시 기흥구 고매동 212번지. 오늘 드디어 2022년 6월 22일 토요일 개망초 한약 약초를 수확하러 드디어 왔습니다. 이 개망초를 수확하기 위해서 3년이라는 시간 동안 환경 개발을 했습니다. 자연농법이기 때문에 무농약, 무경운, 무비료로 키운 오늘 드디어 개망초 수확합니다. 꽃은 꽃차로, 줄기는 달여서 먹고 뿌리도 달여서 먹습니다. 위염이나 속이 편하게 화장실 잘 못 가시는 분 개망초 달여서 먹으면 좋습니다.